지금부터 로봇 페이스 레이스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게임 구성으로는 게임판 한 개, 로봇 얼굴 추출기 한 개, 게임칩 스무 개가 있어요. 각 게임자들은 게임할 순서와 게임칩 색깔을 정하고 게임칩 한 개씩 가지고 가요. 자신의 차례가 되면 로봇 얼굴 추출기를 흔들어서 구슬을 섞고 내려놓아요. 로봇 얼굴 추출기에서 구슬이 각각 자리를 잡으면 모든 게임자들은 구슬의 위치를 함께 확인하고 게임판에서 알맞은 로봇 얼굴을 찾아요. 알맞은 로봇 얼굴을 찾았다면 멘사를 외치고 자신의 게임칩을 내려놓아요.
멘사.
정답이 맞는지 확인하고 정답이 맞으면 내려놓은 게임칩은 획득하고 획득한 게임칩은 따로 보관해요. 정답을 맞힌 게임자는 새로운 게임칩 한 개를 가져와 다음 라운드를 준비하고, 만약 게임칩을 잘못 내려놓았다면 라운드는 계속 진행되는데 잘못 놓은 게임자는 해당 라운드에 더 이상 참여할 수 없어요. 새로운 라운드가 시작되면 로봇 얼굴을 찾은 게임자가 다시 로봇 얼굴 추출기를 흔들며 같은 방법으로 계속 게임을 진행해요. 게임은 한 게임자가 게임칩 다섯 개를 획득하면 끝이 나요. 지금은 빨간색 게임자가 게임칩 다섯 개를 먼저 획득해 끝이 났어요. 이상으로 로봇 페이스 레이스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